안녕하세요. 취창업지학생 기획단 유수연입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취창업지원센터 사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취창업지원센터는 정규교육과정의 2, 3학년 졸업 후 1년 이내 학생들의 취업진로, 취업 진학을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바동 1층의 사무실, 바동 2층의 incubating room, 월피동의 청년 스타트업 예대캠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1년 주요 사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취창업지원센터 사업은 재학생 및 졸업생의 사전 수요조사로 기획되며 프로그램 개선 조사를 통해 개선되고 있다는 점을 안내드립니다. 또한 각 사업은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 집합 제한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가는 취창업 지원 사업은 우리 대학 17개 전공의 다름을 반영한 프로그램입니다. 각 전공에서 필요로 하는 비정규 교육과정을 취창업지원센터에서 운영 지원하며 사업 신청은 전임 강사 이상, 전임교원이 전자결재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재학생, 졸업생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의 경우 졸업생의 참여는 제한되고 있습니다. 연극 전공 무대예술 전문인 자격증, 사진 전공 기술 촬영 워크숍, 극작 전공 1, 2년 이내의 졸업생의 취업 과정을 설명하는 졸업자 초청 특강, 연기 전공 캐스팅 매니저 특강, 전공 분야 특화 이력서 자기소개 특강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취창업지원센터 비정규 교과목입니다. 취창업지원센터에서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비정규 교과목은 엔터테인먼트 취업 온라인 강좌, 극본 데뷔를 지원하는 작가 데뷔 프로그램, 방송사, 제작사, OTT 작품 오디션, 연기자, 음악 연주자를 위한 포트폴리오 제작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컬 플레이 예선 등 교내에서 직접 오디션을 실시하여 익숙한 환경에서 오디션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공모전 지원 사업입니다. 전공 기반의 국제, 국내 공모전을 지원하며 사업 신청은 두 가지 참여 형태에 따라 참가 지원형은 전임 강사 이상 교원의 전자결재를 통한 신청, 공간 지원형은 재학생, 동아리가 신청 가능합니다. 공간 지원형은 중앙계단 광장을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일주일씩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개인 이력 향상을 위한 공모전 결과 보고가 필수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취업 설명회입니다. 취창업지원센터는 직접적인 취업 연계를 위하여 각 분야, 기업, 기관을 모시고 취업 설명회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채용 담당자가 직접 채용에 관한 설명 및 1대1 문의를 진행합니다. 또한 해외 취업자를 비대면으로 연결하여 수업하기도 합니다. 취업 관심 있는 재학생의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 다섯 번째로 콩콩한마당 포트폴리오 공모전입니다. 자신의 포트폴리오로 공모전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공연창작학부, 공연학부, 영상학부, 음악학부의 포트폴리오 분야와 디자인학부, 커뮤니케이션학부, 문예학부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매년 12월에 개최하고 있으며 부상으로 아이패드 에어, 애플워치, 외장하드 등의 부상이 있다고 하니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창업 아트벤처 스타트업 공모전입니다. 실제 재학생의 창업을 돕기 위하여 초기 사업화 지원금 200만 원과 첫 장에서 안내해드린 취창업지원센터 incubating room을 1년 동안 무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와 정식으로 무상임대차 계약까지 체결하여 콘텐츠진흥원 및 외부의 사업까지 교내에서 임대료 하나 안 들이고 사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중간 사업화 지원과 우수기업에게는 예대캠프 입주기회까지 지원됩니다. 다음으로 예대캠프입니다. 광덕시장 3층에 위치한 예대캠프는 창업 20개사를 육성하는 곳입니다. 서울예대 졸업생이시거나 안산시민이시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3년간 무상임대 조건에 매년 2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사업화 지원금, 초기 창업 교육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학생 취창업기획단입니다. 알기 어렵고 막막한 취업 정보와 교내 취업 프로그램의 홍보를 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취창업기획단 소속인데요. 17개의 다양한 전공의 취창업 프로그램의 기획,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SNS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1년 신규 예정 사업을 소개해드립니다. 신규 예정 사업은 코로나 단계 및 교내 운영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먼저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취창업지원센터 홈페이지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변경 홈페이지에는 교내 내부 취업정보, 졸업자 포트폴리오가 탑재되어 외부기관 및 사업들과 연계될 예정입니다. 또한 하계방학, 동계에 실제 인쇄를 체험해볼 수 있는 인쇄학교, 비전공자들을 위한 메이커스랩 공방스쿨, 2, 3학년 학생들을 위한 기본 프로필 제작 사업, 개인 홍보 프로젝트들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금년부터 ACA 어도비 자격증 일부가 국가공인 ITQ 과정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그리고 취업률을 집중 관리하기 위해서 역량 기반 시스템에 졸업생 추수지도 시스템을 도입하여 취업률이 관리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모든 취창업지원센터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참여로 만들어집니다. 프로그램은 대학 홈페이지, 커뮤니티, 공지사항에 공지되고 있으며 유튜브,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카카오톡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 3학년부터 현장 실습과 자격증, 포트폴리오로 준비한다면 취업 준비 결코 외롭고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무엇을 바라는 대신 자기 자신의 꿈을 위해서 다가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취창업기획단 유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